렛츠런파크 서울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천삼백 미터 승부입니다. 바깥쪽에 칠 번 승리공주와 팔 번 용비천 움직임이 좋고 안쪽에서 두 마리 이 번 쌈바종과 일 번 레드태풍입니다. 그중 앞서 나오는 말은 김정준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승리공주입니다. 안쪽에서는 문정균 기수와 못 맞추는 이 번 쌈바존이 따라붙고 바깥쪽에서 재빨리 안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십일 번 포에이스도 선두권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포에이스와 칠 번 승리공주 두 마리가 일, 이 위, 그 뒤를 이 번 쌈바종과 구 번 카지노스타, 팔 번 용비천, 십 번 찬란한 불꽃, 삼 번 그랜드 실버 순으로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돌아 사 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승리공주와 바깥쪽 십일 번 포에이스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 팽팽합니다. 사, 오 마신 이상의 거리차로 이 번 쌈바종과 십 번 찬란한 불꽃, 구 번 카지노스타가 그 뒤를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칠 번 승리공주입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포에이스 만만치 않습니다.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반마신 이내 싸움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는 십 번 찬란한 불꽃 추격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포에이스가 안쪽에 칠 번 승리공주를 넘어서기 시작했고 외곽에서는 십 번 찬란한 불꽃도 만만치 않은 걸음, 십 번 찬란한 불꽃 안쪽에 있는 말들 모두 넘어서면서 오수철 기수와 십 번 찬란한 불꽃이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그 뒤를 십일 번 포에이스가 따릅니다. 십 번, 십일 번 두 마리 앞섭니다. 십 번 찬란한 불꽃, 십일 번 포에이스, 칠 번 승리공주였습니다.